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서 팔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문특기병은 일반 모집병보다 더 전문적인 특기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수라든가 자격증들이 다른 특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모집 특기는 열여섯 개 특기고 어학병으로는 영어 어학병, 일본어 어학병, 중국어 어학병, 러시아어 어학병, 아랍어 어학병, 전문특기병으로는 지식재산관리병, 유해발굴 감식병, 의장병, 탐지 분석병, 특임군사경찰, 소프트 개발병, 정보보호병, 기독교 군종병, 천주교 군종병, 불교 군종병, 사이버 작전병이 되겠습니다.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모집 안내 서비스 육군 전문특기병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육군 전문특기병은 타 모집 분야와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부대 사정에 따라 면접, 실기, 평가 일정 및 장소가 변경될 수 있으며 특기에 따라서 영상평가로 대체될 수도 있습니다. 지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십사 시부터 삼월 사일 수요일 십사 시까지입니다. 일 차 최종 선발 결과 발표 및 면접 평가, 신체검사 일 차 장소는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입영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서 팔월 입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영자부터 군부대 입영 신체검사가 입영 전 병무청 입영 판정검사로 전환되어 모집병 최종 합격자는 입영 전 병무청 입영 판정검사 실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예전에는 병무청에서 병역 판정검사만 받고 군대에 입대를 해서 군대 안에서 다시 신체검사를 다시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 군대에서 이게 입영 판정검사를 다시 이렇게 받다 보면 어? 아픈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혈뇨가 나온다든지 기타 그 안에서 병이 생기게 되면 다시 귀가 조치가 됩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집으로 다시 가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병이 낫고 난 다음에 다시 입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입영했던 분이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치료가 끝나고 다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친구는 일 년 가까이 그냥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들어가기 전에 병무청에서 입병 판정 검사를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사는 꼭 받으셔야 돼요. 이거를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밑에 노란 글자 보이실 거예요. 입병 판정 검사 대상은 입병 판정 검사 통지서가 별도로 발송되어 검사 일시 및 장소 등이 안내됩니다. 그리고 최종 선발되었더라도 입영 전에 입병 판정 검사 결과 군사 특기별 신체 제한 사유가 발생 등 지원 자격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해당 특기로 입영이 불가하다고 돼 있죠. 그래서 이 검사에서 만약에 이상 소견이 나온다 그러면 내가 모집병에 합격을 해도 어떻다고요? 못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입병 판정 검사 이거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받으셔야 합니다. 특기별 유의사항에 특임 군사경찰은 국민체력 백 인증서 제출을 해야 하는데 면접 당일 군부대에 직접 제출하셔야 합니다. 면접일 전까지 국민체력 백 인증센터에서 실시하고 면접 당일에 체력평가 결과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전 수검이 원칙으로 센터 사정에 따라 예약이 어려울 수 있어요. 가급적 지원 후 조기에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국민체력 백 인증 유효기간은 지원서 접수일 기준 최근 육 개월 이내 또는 접수일 이후 면접 정일까지 시행하셔야 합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모집 계획을 보면 지금 특기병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특기병을 가시던 간에 내가 일단 특기병 임무가 어떤 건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하고 맞는 특기병을 선택하셔야 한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전문특기병은 접수기간, 선발 결과, 신체검사 일자 장소, 면접 실기 전형평가, 선발 결과 발표, 입영일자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각각 특기병별로 입영일자도 다르고 면접 장소도 다릅니다. 요거 잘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응시 지역별 신체검사 일자 장소를 보면 내가 지방청이 어디냐에 따라서 날짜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날짜에 가서 하시면 되고, 전문 특기별 면접 실기평가 장소, 이것도 특기병별로 다 다르죠. 이거 주소 잘 보시고 찾아서 가셔야 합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모집 전형 관련 유의사항입니다. 유의사항을 한 번씩 쭉 읽어보셔야 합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이 대부분이지만 그래도 이거를 꼼꼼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종교활동 증명서는 기독교, 천주교, 불교 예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응시자 성적조회 동의서 작성 예시 폼을 보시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